네, 47번째 보컬 트레이닝을 다녀왔습니다. 폴킴의 너를 만나랑 소수빈의 자꾸만 너, 그리고 성시경의 내게 오는 길을 불렀고요. 예전에 했던 곡들인데 다시 하고 있습니다. 폴킴의 너를 만나는 정말 어려운 곡인 것 같아요. 이게 처음에 했던 곡인데 완성하는 게 되게 어렵더라고요. 특히 verse 부분이 굉장히 어렵고 처음에 너를 만나 들어가는 것도 듣기가 좋은 소리를 내면서 들어가는 게 되게 힘든 곡인 것 같습니다. 계속 연습을 해야 될 것 같고요. 자꾸만 너는 예전보다는 훨씬 좋아졌다고 하셨어요. 근데 음정이 잘 안 맞습니다. 16분 음표들로 빨리 부르는 곡이라서 음정이 자꾸만 나가서 음정이 좀 신경 쓰면서 부르라고 하셨고요. 그리고 리듬 타는 걸 자꾸 잊어버려요. 이게 엇박으로 2/4의 리듬을 타면서 불러야 되는데 제가 리듬감 있는 곡들을 원래 이렇게 많이 불러본 편이 아니어서 리듬을 타는 게 조금 쉽지 않습니다. 그리고 내게 오는 길은 잘 된다고 하셨고요. 근데 고음 부분에 파나 파샵, 솔, 솔샵 이 부분이 아직 부드럽게 나지가 않아요. 목에 힘을 빼고 내는 건 이제 되는데 목에 힘을 빼면 뭔가 좀 메가리가 없는 소리, 쇳소리? 그런 소리들이 나서 그거는 계속 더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